영국 교육계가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파벳조차 제대로 읽지 못하던 영국 소년이 영국 최고 명문 대학에 수석 입학했기 때문인데요. 입학시험에서 너무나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어 채점관들이 시험지를 바꿔치기 한 것 아니냐며 의혹까지 제기했다고 합니다. 어떤 과정을 통해 이처럼 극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옥스퍼드 대학 입학 시험장. 저는 떨리는 손으로 시험지를 받아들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종이 넘기는 소리와 긴장된 숨소리만이 들려왔죠. 하지만 저는 다른 학생들과 달랐습니다. 시험지를 뒤집어서 마지막 문제부터 보기 시작했거든요. 학생, 뭐 하는 거야? 감독관이 다급히 다가왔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당황함이 가득했죠. 시험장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시험지를 제대로 봐. 지금 당장. 하지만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게 더 편해요. 감독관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주 감독관을 불렀고 곧 세 명의 교수가 제 자리를 둘러쌌죠. 시험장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윌리엄슨 군. 이것은 명백한 규정 위반이야. 시험지를 정상적으로 보지 않으면 퇴실할 수밖에 없어. 데이비스 교수의 엄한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첫 번째 문제를 풀고 있었어요. 머릿속에서는 한글로 변환된 영어 단어들이 선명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그때 저는 시간을 일 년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맨체스터의 우중충한 날씨는 제 마음과 닮아 있었습니다. 세인트폴 고등학교 도서관에서 저는 또다시 좌절하고 있었어요. 이런 젠장, 책을 벽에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셰익스피어의 햄릿은 바닥에 널브러졌고 페이지들이 흩어졌죠. 단 한 페이지도 제대로 읽을 수 없었습니다. 글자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계속 위치를 바꾸고 형태가 변하고 서로 뒤엉켰어요. B자가 D자처럼 보이고 P자가 R자처럼 보이는 현상이 반복됐습니다. 도서관 사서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지만 저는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십칠 년 동안 제 삶은 지옥이었으니까요. 난독증, 제게 내려진 저주였습니다. 알파벳들이 제 머릿속에서 제멋대로 위치를 바꾸고 좌우가 뒤바뀌어 보이고 B와 D, P와 Q가 구분되지 않았어요. 한 줄을 읽는데 삼십 분이 걸렸고 읽고 나서도 무슨 내용인지 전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영국 대법관이셨습니다. 윌리엄슨 가문은 삼 대째 법조인 집안이었죠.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누나 마가렛도 모두 옥스퍼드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당연히 그 길을 걸어야 했죠. 하지만 저는 책 한 권도 제대로 읽을 수 없는 바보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아버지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조지, 오늘 저녁 가족회의가 있다. 꼭 참석하길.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무슨 이야기가 오갈지 뻔했으니까요. 저녁 식탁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은색 그릇이 부딪히는 소리만이 공허하게 울렸죠. 마침내 아버지가 입을 여셨습니다. 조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예상했던 말이었지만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다음 학기까지 개선이 없으면 특수학교로 전학시킬 거다. 윌리엄슨 가문의 명예를 더 이상 실추시킬 순 없어. 아버지는 충분한 기회를 줬다. 최고의 과외 선생들, 최신 치료법 모든 걸 시도했지 않니? 하지만 넌 여전히 책 한 권 읽지 못하는구나. 아버지의 차가운 시선이 제 가슴을 관통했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죠. 오직 누나 마가렛만이 제 손을 살짝 잡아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방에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책상 서랍에서 면도날을 꺼냈어요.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난독증 때문에 평생 바보 취급받으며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손목에 칼날을 대려는 순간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조지아 마가렛 누나였습니다. 누나는 제 손에서 면도날을 빼앗고 저를 꽉 안아주었어요. 미친 짓 하지 마. 제발 내 동생을 잃을 순 없어. 저는 누나의 품에서 처음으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십칠 년 동안 참아왔던 모든 좌절과 분노가 눈물이 되어 쏟아져 나왔죠. 다음 날 누나는 저를 대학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정신과 상담을 받기 위해서였죠. 대기실에 앉아있는데 옆자리에 동양인 남성이 한국어로 된 의학 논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그 순간이. 병원 대기실은 소독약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하얀 벽과 차가운 형광등이 제 불안함을 더욱 증폭시켰죠. 손목의 붕대가 가려워 긁으려다가 옆자리에 동양인 남성이 읽고 있는 논문에 시선이 고정되었습니다. 이상한 일이었어요. 평소라면 어떤 글자든 보는 순간 글자들이 제멋대로 움직이고 형태가 변했을 텐데 그 한글이라는 문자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동그라미와 직선들이 안정적으로 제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 실례합니다만 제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그 남성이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죠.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온화한 인상의 사람이었습니다. 네. 그, 그 글자들이 뭔가요? 처음 보는 문자인데 남성은 잠시 저를 살펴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글이에요. 한국의 문자죠. 의학 논문을 번역한 건데 가끔 한글로 된 게 더 편해서요. 한글. 저도 모르게 그 글자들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동그라미와 직선 그리고 점들이 조화롭게 배열된 모양이 묘하게 안정적으로 느껴졌어요. 영어 알파벳처럼 좌우가 바뀌거나 형태가 변하지 않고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조지 윌리엄슨 간호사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일어서려다가 갑자기 용기를 내어 물었죠. 혹시 그 글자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정신과 상담은 예상대로였습니다. 우울증, 불안장애, 그리고 난독증으로 인한 이 차적 트라우마. 의사는 약물 치료와 인지행동 치료를 권했지만 저는 이미 그런 치료들을 수없이 받아봤었죠. 상담실을 나오니 아까 그 남성이 복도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철이라고 합니다. 옥스퍼드 대학 언어인지학과 교수예요. 옥스퍼드라는 단어에 움찔했습니다. 제가 절대 갈 수 없는 곳이었으니까요. 아까 한글을 보는 당신의 눈빛이 특별했어요. 혹시 난독증이 있나요? 어떻게 아셨을까요? 제 표정을 읽은 이 교수가 계속 말했습니다. 손목의 붕대, 정신과 진료, 그리고 글자를 보는 특별한 시선. 제 조카도 난독증이 있어서 잘 알아요. 부끄러웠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심한 난독증이 있어요. 책을 전혀 읽을 수 없을 정도로요. 그런데 한글은 달랐죠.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그것까지 아셨을까요? 네. 이상하게도 그 글자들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제 인생에서 글자가 고정되어 보인 건 처음이에요. 이 교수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제 연구실에 한번 와보실래요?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가렛 누나는 반대했습니다. 조지, 또 헛된 희망을 가지면 어떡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치료를 시도했는지 알잖아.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어차피 죽기로 결심했던 목숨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싶었죠. 다음 날 옥스퍼드로 향했습니다. 대학 정문을 통과할 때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평생 꿈꿔왔지만 결코 학생으로는 들어올 수 없는 곳이었으니까요. 이 교수의 연구실은 책과 각종 언어 자료로 가득했습니다. 벽에는 세계 각국의 문자 체계가 전시되어 있었죠. 그 중에서도 한글 차트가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조지, 이리 앉아요. 이 교수는 제 앞에 한글 자음표를 놓았습니다. 이게 한글의 기본 구조예요. 자음 열네 개와 모음 열 개로 이루어져 있죠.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고 불려요. 과학적이라뇨? 네. 한글은 인간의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어졌어요. 예를 들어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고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이죠. 신기하게도 이 교수가 설명하는 동안 그 글자들이 제 눈앞에서 선명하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자석에 붙은 쇠붙이처럼 흔들림이 없었어요. 이제 이걸 봐요. 이 교수는 영어 단어 애플이라고 칠판에 적었습니다. 순간 글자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A가 뒤집히고 글자들이 서로 자리를 바꾸고, 아 역시, 잠깐만요. 이 교수는 그 옆에 한글로 애플이라고 적었습니다. 이제 다시 봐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글 F를 본 후 영어 F를 다시 보니 글자들이 조금 덜 흔들렸어요. 완전히 고정된 건 아니지만 확실히 훨씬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이게 이게 뭐죠? 제 가설이 맞다면 한글의 구조적 특성이 당신의 뇌에 새로운 언어 처리 경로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 교수는 서랍에서 두꺼운 파일을 꺼냈습니다. 사실 저는 십 년 전부터 난독증과 한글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왔어요. 한국에서는 난독증 발생률이 현저히 낮거든요. 그 이유가 한글의 과학적 구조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제 손이 떨렸습니다. 희망인지 두려움인지 구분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어요. 그럼 제가 한글을 배우면 글을 읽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한글을 통해 다른 언어도 읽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믿기지 않았습니다. 십칠 년 동안 수많은 전문가들이 포기한 저를 이 낯선 문자가 구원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왜 하필 저에게? 난독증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당신의 경우는 문자의 형태가 불안정하게 인식되는 케이스인데 한글의 기하학적 구조가 당신의 뇌에 특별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교수는 펜을 들어 종이에 뭔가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모든 글자가 네모난 틀 안에 들어가요. 자음과 모음이 일정한 규칙에 따라 배열되죠. 이런 규칙성과 기하학적 안정성이 당신의 뇌가 글자를 고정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거예요. 저는 이 교수가 그린 한글 구조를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정말로 모든 글자가 보이지 않는 네모칸 안에 질서정연하게 배열되어 있었어요. 조지, 나와 함께 일 년만 해봐요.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일 년. 아버지가 준 마지막 기한보다 훨씬 긴 시간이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제가 글을 읽을 수 있게 될까요? 이 교수는 확신에 찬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약속해요. 당신은 글을 읽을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옥스퍼드에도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절망의 눈물이 아닌 생전 처음 느껴보는 희망의 눈물이었죠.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저는 이 교수님이 준 한글 교재를 꺼내 들었습니다. 표지에는 한글 첫걸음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신기하게도 그 네 글자가 또렷하게 보였어요. 조지, 무슨 책이야? 누나가 물었습니다. 병원에서 집까지 저를 데리러 와준 누나는 제가 뭔가 달라진 것을 눈치챈 듯 했죠. 한글 교재야. 오늘 만난 이 교수님이 주신 거야. 한글. 그게 뭔데? 한국 문자야. 이상하게도 이 글자들은 움직이지 않아. 누나는 반신반의하는 표정으로 교재를 들여다봤습니다. 정말 특이하게 생겼네. 동그라미랑 막대기로 이루어진 것 같아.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아버지였죠. 조지, 오늘 병원은 어땠니? 괜찮았어요. 아버지. 의사가 뭐래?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 교수님과의 만남을 말해야 할까요? 하지만 아버지는 또 다른 헛된 희망이라고 생각하실 게 뻔했습니다. 그냥 꾸준히 치료받으라고 했어요. 그래, 기억해라. 조지, 다음 학기가 마지막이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다시 교재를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한글의 역사가 간단히 소개되어 있었어요. 한글은 천사백사십육 년 세종대왕이 창제한 문자로 백성들이 쉽게 익혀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세종대왕 육백 년 전에 왕이 만든 문자가 이천이십삼 년에 영국 소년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저는 학교에 가는 대신 몰래 옥스퍼드로 향했습니다. 이 교수님과의 첫 수업이 있는 날이었죠. 조지, 잘 왔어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연구실은 어제보다 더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여러 가지 한글 학습 자료가 준비되어 있었고, 칠판에는 한글 자음과 모음이 크게 적혀 있었죠. 먼저 가장 기본적인 자음부터 배워볼게요. 이건 기역이에요. 기역이라고 해요. 이 교수님이 천천히 발음하자 저도 따라했습니다. 기역. 좋아요. 이제 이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볼까요? 교수님은 입모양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기역 소리를 낼 때 혀가 목구멍 쪽에서 막히죠. 이 글자는 바로 그 모양을 본뜬 거예요. 놀라웠습니다. 글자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실제 발음 기관의 모양이라뇨. 다음은 니은이에요. 니은이라고 읽어요. 니은 소리를 낼 때는 혀끝이 윗잇몸에 닿죠. 그 모양 그대로예요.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저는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알파벳처럼 임의적인 기호가 아니라 모든 글자에 논리와 이유가 있었어요. 이제 모음을 배워볼까요? 한글 모음은 천지인, 즉 하늘과 땅과 사람을 형상화했어요. 천지인이요? 네, 점은 하늘, 가로선은 땅, 세로선은 사람을 나타내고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모든 모음을 만들죠. 이 교수님은 알을 크게 그렸습니다. 이건 사람이 동쪽 하늘을 바라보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밝은 소리 아가 되죠. 철학적이면서도 과학적인 설명에 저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문자가 있다니 일주일 동안 집중 수업이 지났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벌써 기본 자음과 모음을 모두 익혔어요. 난생 처음으로 글자를 제대로 배운 거였죠. 조지, 혹시 이것 좀 읽어볼래요? 이 교수님이 칠판에 뭔가를 적었습니다. 기역과 아가 합쳐진 글자였죠.
가. 정확해요. 첫 번째 한글 단어를 읽은 거예요. 제가 글자를 읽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이제 이것도 읽어봐요. 니은와 아가 합쳐진 글자였습니다. 나. 훌륭해요. 조지, 당신은 지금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수업을 마치고 나오는데 복도에서 마이클을 만났습니다. 같은 학교에 다니는 마이클 톰슨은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는 제가 항상 부러워하던 친구였죠. 조지, 여기서 뭐해? 아, 그냥 옥스퍼드 구경이라도 온 거야. 어차피 넌 여기 못 오잖아. 마이클의 조롱 섞인 말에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누가 널 난독증 환자라고 옥스퍼드에 받아주겠어? 책도 못 읽는 바보를 평소 같았으면 고개를 숙이고 자리를 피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어요. 방금 제가 한글을 읽었다는 자신감이 용기를 줬죠. 마이클, 일 년 후에 보자. 내가 여기 학생이 되어 있을 거야. 마이클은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 조지 윌리엄슨이 옥스퍼드에. 걔가 우주비행사가 되는 게 더 가능성 있겠다. 저는 주먹을 꽉 쥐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반드시 증명해 보이겠다고 다짐하면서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방문을 잠그고 한글 공부에 몰두했습니다. 가나다라마바사 소리내어 읽으면서 글자를 썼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공부가 즐거웠습니다. 밤 열한 시가 되었을 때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지, 저녁은 먹었니? 어머니였습니다. 저는 공부하느라 저녁 먹는 것도 잊고 있었죠. 엄마, 나 글을 읽을 수 있게 됐어요. 문을 열고 나가서 한글 공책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이해할 수 없는 표정으로 그 이상한 글자들을 바라보셨죠. 이게 뭐니? 한글이에요. 한국 문자요. 어머니는 한참 동안 제 공책을 들여다보셨습니다. 조지야, 정말 이 글자들을 읽을 수 있는 거니? 네, 엄마. 정말이에요. 저는 흥분된 목소리로 한글로 쓰인 단어들을 하나씩 읽어드렸습니다. 가족, 사랑, 희망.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글을 읽는 모습을 보신 거였죠. 하지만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 개월 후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교수님과의 수업 중이었습니다. 조지, 이제 한번 시도해 볼 게 있어요. 교수님은 칠판에 영어 단어 러브를 적으셨습니다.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평소라면 글자들이 춤을 추기 시작했을 텐데 놀랍게도 러브라는 글자가 흔들리지 않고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한글 사랑을 먼저 떠올린 후 영어를 보니까 안정적으로 보이는 거였어요. L, O, V, E. Love. 저는 소리쳤습니다. 이 교수님은 환한 미소를 지으셨죠.
바로 그거예요. 한글이 당신의 뇌에 새로운 언어 처리 회로를 만들어준 거예요. 그날부터 저는 매일 한글과 영어를 병행해서 공부했습니다. 한글로 먼저 의미를 파악한 후 영어를 읽는 방식이었죠. 놀랍게도 점점 더 많은 영어 단어들이 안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저는 드디어 첫 번째 영어 책을 완독했습니다. 바로 해리포터 한 권이었죠. 십칠 년 동안 한 줄도 제대로 읽지 못했던 제가 말이에요. 아버지는 처음엔 믿지 않으셨습니다. 조지가 책을 읽었다고? 그럴 리가. 하지만 제가 해리포터 내용을 술술 말씀드리자 표정이 달라지셨죠. 정말로, 정말로 내가 읽은 거냐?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함께 오랫동안 억눌러온 미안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해 여름, 저는 본격적으로 옥스퍼드 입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 교수님은 제 개인 멘토가 되어주셨어요. 영문학, 철학, 역사. 모든 과목을 한글로 먼저 이해한 후 영어로 학습하는 독특한 방식이었죠. 가장 힘들었던 건 셰익스피어였습니다. 일 년 전에 도서관에서 던져버렸던 바로 그 햄릿을 다시 펼쳤을 때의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이번엔 달랐습니다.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글자들이 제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의미가 명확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십일월, 드디어 옥스퍼드 입학시험 날이 왔습니다. 시험장에 들어서면서 일 년 전 마이클과의 대화가 떠올랐어요. 일 년 후에 보자. 내가 여기 학생이 되어 있을 거야. 그 약속을 지킬 시간이 온 거였죠. 시험 문제를 받았을 때 저는 특별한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뒤에서부터 문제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상해 보였지만 이 교수님이 가르쳐준 방법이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문제부터 해결하면 뇌가 더 활성화된다는 이론이었죠. 감독관들이 당황했지만 저는 침착했습니다. 한글로 사고하고 영어로 답안을 작성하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어요. 셰익스피어 분석 문제, 철학적 논증, 역사적 해석. 모든 것이 물 흐르듯 풀렸습니다. 삼 주 후 합격 통지서가 도착했습니다. 그것도 수석 합격이었어요. 채점관들은 전례 없는 독창적 답안이라고 평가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통지서를 받아든 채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셨죠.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리셨고 누나 마가렛은 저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바로 그 옥스퍼드 강의실에서 저는 첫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영문학 개론 시간이었죠. 교수님이 칠판에 적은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Education is the most powerful weapon which you can use to change the world. Nelson Mandela.
글자들이 또렷하게 흔들림 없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교육이 정말로 제 세상을 바꿔놓았다는 것을.
특히 한글이라는 아름답고 과학적인 문자가 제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었다는 것을. 수업이 끝나고 복도를 걷는데 누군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조지. 뒤돌아보니 마이클이었어요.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죠. 정말, 정말 내가 여기 학생이 된 거야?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고 했잖아, 마이클. 일 년 후에 보자고. 그날 저녁, 저는 이승철 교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교수님의 연구실은 여전히 각국의 문자들로 가득했지만 그 중에서도 한글이 가장 특별해 보였어요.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교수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세상에 없었을지도 몰라요. 이 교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조지, 기적을 만든 건 당신이에요. 한글은 단지 도구였을 뿐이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은 당신의 의지였어요. 그래도 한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에요. 정말 신기해요. 육백 년 전 한국의 왕이 만든 문자가 이십일 세기 영국 소년을 구할 줄이야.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할 때 모든 사람이 쉽게 익혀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그 뜻이 육백 년이 지나 당신을 통해 실현된 거예요. 그날 밤 저는 방에서 한글과 영어가 함께 적힌 일기를 썼습니다. 두 문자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페이지를 보며 생각했어요. 언어와 문자에는 정말 신비한 힘이 있다고. 지금 저는 옥스퍼드에서 언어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난독증과 문자 체계의 상관관계를 연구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이승철 교수님처럼 다른 난독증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장애는 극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는 특별한 관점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제가 한글을 통해 영어를 배운 것처럼 때로는 우회하는 길이 목적지에 더 빨리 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도 저는 한글로 된 문장을 읽고 영어로 에세이를 씁니다. 두 언어가 제 머릿속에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며 춤을 춘다고 해야 할까요? 더 이상 글자들이 제멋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았어요. 가끔 지나가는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런 기적이 가능했나요? 저는 항상 이렇게 답합니다. 한글이라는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문자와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저를 믿어준 사람들이 만들어낸 기적이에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국에 가서 세종대왕의 동상 앞에 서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폐하, 폐하께서 만드신 한글이 육백 년 후 영국의 한 소년에게 새 생명을 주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 조지 윌리엄슨의 이야기는 비비씨 다큐멘터리로 제작되어 전 세계에 방영되었습니다. 한글의 기적이라는 제목의 이 다큐멘터리는 많은 난독증 환자와 그 가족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현재 조지는 옥스퍼드 대학교 언어학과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으며 이승철 교수와 함께 한글 기반 난독증 치료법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연구는 이미 여러 국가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실제로 많은 난독증 환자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조지는 지금도 매일 아침 한글로 된 문장을 읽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자신을 구원해준 이 아름다운 언어를 완전히 마스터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거든요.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기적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기적이 육백 년 전 한 나라의 왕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든 문자에서 시작될 수도 있죠. 조지 윌리엄슨의 이야기는 언어의 힘, 교육의 중요성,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인간의 의지가 어떤 기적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입니다. 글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정신과 영혼을 담는 그릇이며 때로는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 희망의 사다리가 되어주기도 한다. 조지 윌리엄슨의 일기 중에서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감동물씬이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일말 생기기를 바랍니다.